자, 이제 본격적인 내용은 이거야, 사실. 어떤 두 점의 내분점하고 외분점을 찾아보자. 이게 이제 오늘 배울 내용의 메인 디시입니다. 자, 여기 A하고 B의 수, 먼저 수직선에서부터 좀 알아볼게. 자, 여기 A는 이에 있고 B는 십사에 있어. 자, A, B의 가운데 점 찾을 수 있니 혹시? 정 가운데 점. 그걸 이제 중점이라고 부르거든.
육, 아니 팔. 팔인가?
어, 어떻게 찾았어?
아, 대충 칠 머리마니까 안 되는 것 같고 일 더하니까 돼가지고.
저거 저거가 십이니까 반 해가지고 육 한 거.
응, 맞아. 그러니까 지금 천천히 다 하면 여기부터 여기까지 전체 길이 몇이야? 십이지. 그럼 가운데 점은 여기서 여섯 칸, 여기서 여섯 칸 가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서 육 더하고 여기서 육 빼면 돼. 근데 그렇게 할 필요가 없이 더 빨리 하는 방법이 있어요.
머리.
아니?
이렇게
평균 내면 돼.
둘이 더해가지고.
더하고 나누기 하면 됩니다.
아, 그럼.
얘와 얘의 평균이 중점이에요. 이 더하기 십사 나누기 이. 자, 중점을 어떻게 구한다고? 자, 중점 C라고 해볼게. 어떻게 구하면 된다고? 이 더하기 십사 나누기 이 하면 끝입니다. 자, 거리를 구할 땐 빼잖아. 중점 구할 땐 더해서 평균 내면 돼. 중간 위치를 찾는 거기 때문에 평균값이에요, 항상. 알겠죠? 어. 자, 그럼 이거 쉬운 걸 한번 찾아봤고, 자, 이번엔 쉬, 쉽지 않게 해보자. 자, 여기서 거리가 일이고 여기서 거리가 이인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을 한번 찾아볼까요?
네?
반대. 아, 그냥 일 대 이로 하자.
네, 네.
자, 내분점이 뭐냐면 내, 안, 내, 안쪽에서 분할하는 점이다. 이 선분을 안쪽에서 거리가 일, 거리가 이에 해당되도록 나누는 점을 내분점이라고 해요. 알겠죠? 그래서 A, B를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 D를 한번 찾아볼게. 이 점 D는 어디 있을 것 같아?
오?
계산 어떻게 하면 돼? 이 전체 길이가 십이잖아.
네.
십이를 몇 등분해야 돼? 삼 등분 해야지.
삼 등분.
일 대 이니까 더하면 삼이잖아. 그지? 그럼 삼 등분하면 거리가 하나 거리가 사죠?
사,
그러니까 이만큼 거리는 사고 이만큼 거리는 팔 요러면 되니까 여기 거리, 여기 좌표는 이에다가 사 더한 육 되겠죠? 그죠? 그래서 D의 좌표는 육인데 지금 이 머릿속으로 계산한 걸 천천히 한번 해볼까? 어떻게 한 거야? 십사에서 이를 뺀 전체 길이를 몇 등분 해야 돼?
세
일 더하기 이, 삼 등분 해야 되고 그 중에 몇? 일에 해당되는 길이를 어디다가? 이에다가 더하면 되죠?
이해돼요?
네. 아, 돼, 돼요.
됐어?
네.
아.
그러면은 아까 구했던 몇 나온 거야? 육 나온 거야? 오케이? 이거를 일반적인 점으로 한번 해볼게. 자, 여기 엑스 원이라는 좌표가 있고 여기 엑스 투라는 좌표가 있다. 이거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이 점의 좌표를 구하자. 이거 어떻게 구할까요?
저거 대입해서
지금 이 d라는 좌표를 어떻게 하면 되냐면, 어떻게 하면 돼? 전체 거리 엑스 투에서 엑스 원을 뺀 게 전체 거리지. 이걸 몇 등분해야 돼?
M 플러스 N.
m 플러스 n 등분해야 되지. 맞아? 아까 여기서 일 더하기 이 등분해야 됐잖아, 그치? 그 중에 몇? m에 해당되는 거리를 엑스 원에다 더해도 되고 n에 해당되는 거리를 엑스 투에서 빼도 돼. 둘 다 가능합니다. 그럼 여기에다가 m에 해당되는 거리를 엑스 원에다 더하자. 이렇게 한번 해볼게. 그럼 이 식 정리해볼게요. 통분합니다. 자, 통분하면 어떻게 돼? m 플러스 n분의 m을 여기 여기 곱하면 엠 엑스 투 마이너스 엠 엑스 원. 자, 다음 여기 엑스 원도 통분하면 어떻게 써야 돼? 얘가 여기 곱해져야죠. 맞아요? 그러면은 m 플러스 n 엑스 원 이렇게 해서 통분 되는 거지? 그럼 뭐가 없어져?
M.
엠 엑스 원 없어지지, 이렇게.
아, 네.
그죠? 그럼 이제 뭐가 남아요? m 플러스 n분의 엠 엑스 투 마이너스 아니, 더하기 엔 엑스 원 이렇게 남네요.
N 플러스.
이게 내분점 구하는 공식입니다. 이거 외우는 게 목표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여기서 구하려고 했던 거 다시 한번 공식으로 해볼게. 참, 점 D의 좌표를 어떻게 해야 된다고? 자, 여기 엠엔 더하면 됩니다, 이게. 그런데 어떻게 하냐면 여기 m하고 엑스 투 이렇게 곱하고 n하고 엑스 원 이렇게 곱해서 더하면 돼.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 일하고 십사 곱하고, 아, 분모는 일 더하기 이 쓰고 이하고 이 곱해서 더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삼분의 십팔 해가지고 육 나오나요?
네.
어.
그렇죠? 이게 내분점 구하는 공식. 그치? 자, 여기까지는 그래도 좀 괜찮은데 이제 외분점을 구해야 돼. 외분점. 바깥 외자야. 바깥에서 나누는 점이다. 이번에는 점 A에서 거리가 이, 점 B에서 거리가 일인 점을 찾는데 바깥쪽, 이 선분 바깥쪽에 있는 점 찾아볼게. 여기서 거리가 이, 여기서 거리가 일인 점 어디 있을까? 자, 지금까지 한 거 다 정신없이 다 지울게. 자, 여기서부터 거리가 이, 여기서부터 거리가 일인 점을 찾아야 돼.
잠깐만, 잠깐만.
근데 안쪽에가 아니고 바깥쪽에 있어야 되거든? 그럼 이쪽에 있어야 되나? 이쪽에 있어야 되나? 여기서 거리가 이, 여기서 거리가 일.
A 쪽으로 가야 되나?
이쪽으로 가면 돼. 여기서 거리 이, 여기서 거리 일.
아, B 쪽으로 가야 돼.
말이 안 되죠, 그죠? 일로 가야 되죠? 그러니까 이 숫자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이쪽에 있을 수도 있고 이쪽에 있을 수도 있거든? 그거부터 이해해야 돼. 지금 여기서 거리가 이, 여기서 거리가 일인 점 찾아야 돼요. 요거를 외분점이라고 합니다. 바깥쪽에서 거리를 나누는 점. 오케이? 그럼 이 좌표 찾을 수 있을까?
십팔? 십칠? 아니, 아닌가? 이십?
계산 어떻게 하는데 지금 봐봐. 이만큼 거리가 이고 이만큼 거리 일이면 이만큼 거리 몇으로 정리되는 거야?
일?
일이지?
어, 뭐야.
쉽잖아. 그럼 여기 길이가 십이지? 그럼 여기 길이도 십이라는 거지? 그래서 여기가 십사에다가 십이 더해서 이십육 이렇게 되겠네?
아,
맞지? 그러니까 지금 머리, 지금 내가 계산한 걸 식으로 정리해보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 전체 거리 십사 빼기 십이를, 아니, 십사 빼기 이를 몇에 해당되는 길인 거야, 이거는? 얘에서 얘 뺀 거에 해당되는 길이지, 그치? 이에서 일 뺀 거에 해당되는 길이지? 음. 이 길이를 얘랑 얘가 지금 같으니까 여기다가 일 곱하고 그거를 b에다가 더해서 계산하면 저렇게 이십육 이렇게 나오는 거지? 점 이의 좌표가.
아,
자, 이것도 이제 일반적인 걸로 <laughs> 다시 여기서 해볼게요. 자, 해볼게.
공식이 또 나와요?
어, 아, 근데 쉬워. 결론 얘기하면 쉬워, 쉬워. 지금 여기 썼던 거 부호만 반대로 쓰면 돼.
수학을 저 식을 외워야겠네요, 그럼.
어, 이거 외워야 돼.
음, 저,
그래도 이해하는 건 아니라 편하고.
지금 이해, 최대한 쉽게 이해시켜 주려고 차근차근 하고 있는데 그냥 식만 띡 보여주는 게 더 편했을까?
네.
진짜로?
네, 식 외우는 게 더 편해요.
아니, 그거보단 잘 외워질 것 같아요. 그 뭐냐, 그, 근의 방정식인가 그거.
그게 공식.
아, 그 공식.
저는 수학을 개념을 알아서 하지 않습니다.
자, 여기서 거리 M, 여기서 거리 N인 이 점을 찾는 방법 어떻게 하냐? 여기는 뭐라는 거야? 여기 거리가 얘에서 얘 뺀 거에 해당되는 거리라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이거 대 이거에 해당되는 이만큼 길이를 여기다 더하면 돼. 오케이? 그러니까 지금 엑스 투 빼기 엑스 원의 거리를 m 빼기 n분의 n에 해당되는 거리, 여기까지 하면 이제 이 길이 구한 거거든. 그러니까 이 길이를 이거 나눈 거분에 이거 곱하면 여기 길이가 나와요. 그거를 엑스 투에다가 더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얘도 통분해 볼게요. 자, 엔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엔 엑스 원 플러스 얘랑 얘 곱하면 엠 엑스 투 마이너스 엔 엑스 투. 그러면은 이게 없어져 이렇게. 그래서 정리해보면 m 빼기 n분의 엠 엑스 투 마이너스 엔 엑스 원 이렇게 돼요. 그래서 아까 구했던 내분점이랑 뭐만 다르냐면 여기 부호만 반대야. 그래서 내분점만 외우면 외분점은 자연스럽게 외워진다. 근데 조심해야 될 게 하나 있어. 자, 내분점일 때는 얘랑 얘를 순서를 바꿨어도 상관이 없어요. 더하기니까. 근데 외분점은 얘랑 얘 순서를 바꿨으면 다른 값 나옵니다. 여기 빼기여서.
그럼 그냥 둘 다 저런 식으로 외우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이 위치로 정확하게 기억하셔야 돼요. 이거를 엑스 원을 앞에 쓰고 엑스 투 뒤에 써야지 이렇게 외우면 안 돼. 여기 분모에 m 더하기 n 쓰면 여기 분자도 m, n 순서로 쓰시, 쓰도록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위 밑에 위에 거는 어차피 둘이 더하는 거라 비율 대 비율이라 상관이 없어가지고 저렇게 하는 건데 밑에 건 빼는 거니까 이 차이가 있어.
그러니까 이, 이 형태로 그대로 기억해줘야 외분점 할 때 안 틀린다고. 이거 순서를 바꾸지 말고 이대로 그대로 기억.
그러니까 B는 그냥 둘 다 더하면 되고 E는 긴 거에서 짧은 거 빼고.
이는 빼는데 긴 거에 짧은 거 빼는 게 아닌데 음수 나올 수도 있는데
오케이. 긴 거에서 작은 거 빼는 거 맞지 않아요, 결론적으로?
그렇긴 한데 일 대 이도 가능해. 자, 예를 들어볼게요. 자, 이 공식대로 해볼까? 자, 예를 다른 걸 들어볼게. 자, 여기 마이너스 일이 있습니다. 여기 뭐 이가 있어요.
외분점이에요, 내분점이에요, 이거.
내분점부터 해볼게. 자, 이 대 삼으로 매분하는 점을 한번 찾아보자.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거리가 이, 여기서부터 거리가 삼. 이런 점 C를 한번 찾아보도록 합시다. 공식으로 써볼게. 자, 어떻게 쓰냐면, 자, 이렇게 해놓고 얘네 둘 더한 거 써, 여기다. 자, 그런 다음에 X자로 곱하면 돼. 멀리 있는 거랑 곱하는 거야. 이렇게. 이 곱하기 이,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일.
사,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아니에요?
이렇게 알겠지? 음. 그럼 이제 계산하면 몇이야?
마이너스 이.
오분의
사랑 삼, 오?
오분의 일이네요, 그죠?
네? 아, 그렇죠.
사 빼기 삼에서, 그지? 자, 그럼 이제 외분점 해볼게. 이 대 삼으로 외분하는 점 구해보세요. 그러면. 자, 똑같아. 이거는 똑같은데 뭐만 바꿨으면 돼요? 가운데? 부호만 마이너스로 쓰면 돼. 그래서 이 빼기 삼 하고 이 곱하기 요거, 삼 곱하기 요건데 똑같아. 똑같은데 부호만 이제 안 때렸으니까 이 곱하기 이 마이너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일. 그러면 마이너스 일분의 몇이냐?
칠?
사랑 삼 더하니까 칠. 그래서 마이너스 칠 나오네. 오케이? 그러니까 얘는 어디 있는 거야? 여기서 거리 이, 여기서 거리 삼이니까 이쪽으로 가야 돼, 이쪽. 거리 이. 여기 거리 삼, 이렇게.
저건 어떻게 하지?
오케이? 이해됐어? 그러니까 이거 연습만 할 줄 알면 되거든? 지금은 수직선에서 했잖아, 얘들아. 좌표평면에서 이걸 해야 되거든?
왜요?
우리 목표는 좌표평면 도형하는 거야. 수직선 일 차원 아니고 이 차원 해야 돼, 이 차원. 그래서 이, 이것까지 그냥 얘기할게. 근데 이거 수직선만 알면 돼. 자, 좌표평면 한번 해볼게. 자, 여기 점이 하나 있다. 자, 여기 점 하나 더 있어. 그래서 이렇게 있는데, 자, 이거를 내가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 찾고 싶어요 하면 이 점을 어떻게 찾냐? 찾는 방법은 별게 없어. 자, 여기가 M 대 N이잖아? 그러면 이거 삼각형 이렇게 그렸다고 하면 지금 이 길이가 M 대 N이면 여기 길이도 M 대 N 아니야? 닮음이기 때문에. 맞지?
아, 아, 예.
응? 맞잖아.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 닮음이니까. 맞지? 그래서 여기가 M 대 N이야. 그러니까 그냥 방금 우리 계산했던 거 그대로 찾으면 돼. 그럼 이 점에 x좌표 나온다. 자, 그 다음에 y좌표도 똑같아. 이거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자르면 여기가 M 대 N이면 여기도 M 대 N 아니야? 근데 여기도 M 대 N입니다. 여기가 와이 원, 여기가 와이 투. 그래서 뭐 새롭게 뭘 외울 필요는 없고 우리 수직선에 했던 과정을 두 번 하면 돼. 그냥 x는 x끼리, y는 y끼리. 그래서 내분점 좌표는 어떻게 된다?
똑같아. 방금 썼던 거 그대로 쓸 거야. m 플러스 n분의 엠엑스 투 플러스 엔엑스 원. 자, y도 똑같이 한 번 더 계산하시면 돼요. m 더하기 n분의 엠와이 투 엔와이 원. 그러니까 x는 x끼리, y는 y끼리 계산되지 xy가 섞일 일은 없습니다. 절대. 그럼 방금 아까 여기서 계산했던 걸 한 번 더 하는 것 뿐이야. 알겠지? 그러니까 외분점도 똑같아요. 자, 외분점도 여기만 부호를 마이너스로 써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여기 이제 이거 계산 연습하는 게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자, 그래서 백육십 쪽까지 지금 문제를 좀 풀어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백육십 쪽까지
외분점, 내분, 외분만요?
내분 외분만 몇 개 해줘야 되나? 아, 여기 지금 내가 제일 쉬운 건 얘기를 안 했는데 지금 중점. 얘들아, 아까 내가 중점은 제일 처음 얘기하고 넘어갔잖아. 중점은 어떻게 하면 된다고? 얘랑 얘 정 가운데죠?
평균.
평균 내면 된다고? X끼리 평균 내고 Y끼리 평균 내면 된다? 더하기라는 거, 빼기가 아니고. 지금 거기 첫 백오십칠 쪽에 있는 문제들은 너희가 이제 길이 B를 이해를 하라고 몇 대 몇인지 한번 잘 몇 칸 몇 칸인지 세어봐 이런 거거든. A가 마이너스 사에 있고 B는 마이너스 일에 있고 B는 영에 있고 그다음에 Q가 이에 있고 그다음에 C가 사에 있네. 자, 그럼 점 P는 A, B를 몇 대 몇으로 내분하는 걸까요? 지금 거리를 계산하라는 거지. 지금 이만큼 거리면 삼이지. 이만큼 거리는 일이죠. 그래서 점 P는 A, B를 삼 대 일로 내분하는 점입니다. 지금 이 내분점이라는 개념부터 이해를 해야 돼. 이 삼 대 일이 A에서부터 거리가 삼, B에서부터 거리가 일 이거야. 이걸 내가 B, A로 바꿨으면 얘도 반대로 바뀌어야 된다 얘들아. 이거 이 순서 중요해 이거. 알겠지? 이런 식으로 거리비를 한번 찾아보라는 거고. 자, 외분점은 어떻게 돼 있냐? 점 P는 마이너스 이, A는 영에 있고 B는 이에 있어. 그러면 P는 A, B를 몇 대 몇으로 외분하나요?
자, 바깥쪽에서 나누는 점인데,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몇? 이예요. 그죠? 그 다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도 이다. 어, 그럼 똑같으니까 일 대 일 이러면 안 돼? 이게 아니고 어떻게 쓴다고? A에서 P까지 거리 이지. B에서 P까지 거리 몇이야? 이렇게 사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 대 사로 외분하는 점. 그러니까 이 대 사인데 약분하면 몇 대 몇으로 써야 돼? 일 대 이로 외분하는 점이야. 이렇게 쓰셔야 돼요. 이해돼요? 외분점 개념만 잘 이해하면 될 것 같고, 알겠지? 그리고 공식 외우면 돼. 그 다음에 뒤에 페이지는 이제 계산하는 거 나왔어. 계산하는 거 몇 개만 보여주고 나머지는 너희 계산 연습할 시간 줄게. 자, 구 번. A는 삼이고 B는 구가 있다. 얘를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을 찾으세요. 이렇게. 지금은 점이 하나, 수직선상이니까 하나만 쓰면 돼. 자, 이 더하기 일 쓰고 곱할 때 어떻게 곱한다고? 대각선으로 곱하는 거야. 이 곱하기 구 더하기 일 곱하기 삼. 계산하면 삼분의 이십일 해서 칠 나오겠네요. 그 다음에 외분점 십육 번 볼까? 자, 십육 번. A가 이, B가 칠. 이번에 일 대 이로 외분하는 점이다. 자, 외분점 순서 잘 지켜야 돼. Q네. 자, 이 순서대로 이대로 빼야 돼. 이대로. 이걸 뭐 큰 수 작은 수 빼는 게 아니야. 그냥 이 나온 순서대로 빼야 돼. 일 빼기 이로 쓰셔야 돼요. 알겠죠? 그 다음에 일 곱하기 칠 빼기 이 곱하기 이 이렇게 쓰셔야 됩니다. 몇 나오나요? 마이너스 일분의 삼이니까 마이너스 사 나옵니다. 음, 거의 좌표 평면 하는 거 두 개만 더 보여줄게.
자, 이거 이렇게 크게 해놓고 이렇게 분수식 똑같이 하세요. 분수식 이렇게 하세요. 어차피 이거 한 번에 계산 안 되니까 나랑 똑같이 해. 똑같이. 자, 분모에 일 더하기 삼 씁니다. 자, 일 더하기 삼 사인 거 몰라서 일 더하기 삼 쓰는 거 아니야. 일 더하기 삼 그대로 써. 여기도 일 더하기 삼 그대로 쓰세요. 알겠죠? 자, 그런 다음에 이제 x는 x끼리 일 곱하기 오, 삼 곱하기 이인데 이제 더하기지. 자, 또 y는 y끼리 일 곱하기 칠, 숫자가 많아서 매우 헷갈리기 때문에 잘 써야 된다. 삼 곱하기 일, 이제 답은 사분의 십일, 사분의 십. 요거는 약분해서 이분의 오로 써주시면 좋겠죠? 자, 이 외분점도 한번 해볼게요. 자, 일 대 이로 외, 뭐야. 아니면 이십일 번 하면 돼. 자, 이십일 번은 일 대 삼으로 외분하는 점이거든. 자, 외분점, 내분점 구해놓고 외분점 구하라고 하면 되게 쉬워. 이 숫자 그대로 유지됐을 때. 여기 가운데 부호만 반대로 쓰면 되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여기 Q 구하라고 했고, 가운데만 일 빼기 삼분의 일 곱하기 오 빼기 삼 곱하기 이, 일 빼기 삼분의 일 곱하기 칠 빼기 삼 곱하기 일. 그러면 계산하면, 자, 마이너스 이분의 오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분의 칠 빼기 삼, 사. 한 번만 다 했으면 이분의 일 콤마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 그래서 요 계산 연습 쭉 해보시면 되겠어요. 백육십 쪽까지. 시간이 되면 무게중심 사각형은 좀 이따 할게. 너 연습 조금 더 하고.